사 절에서 십일 절까지 보겠습니다. 요한일서 이 장 사 절에서 <clears throat> 십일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그의 안에 산다고 하는 자는 그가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쓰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처음부터 가진 옛 계명이니 이 옛 계명은 너희가 들은 바 말씀이거니와 다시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쓰노니 그에게와 너희에게도 참된 것이라. 이는 어둠이 지나가고 참빛이 벌써 비치느니라. 빛 가운데 있다 하면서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둠에 있는 자요 그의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여 자기 속에 거리낌이 없으나 그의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둠에 있고 또 어둠에 행하며 갈 곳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그 어둠이 그의 눈을 멀게 하였음이라.
아멘.
아울러 마가복음 여기를 펴놓으시고 마가복음 칠 장 십 절에 있는 쪽에 책갈피로 꽂아 놓으시길 바랍니다. 마가, <clears throat> 마가복음 칠 장 십 절에 꽂아 놓으시고 자, 오늘 말씀을 보겠습니다. 참 빛이신 그리스도 안에 계신 성도님들을 축하드리고 이 시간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가 참 빛 되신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어떠한 의미일까요? 우리는 세상 먹고 사는 일이 바쁘고 또한 하는 일이 많아서 시간적으로 정신적으로 아마 여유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 짧은 말씀 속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있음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삶이 어려울 때는 주님을 찾고 정말 내 마음대로 되는 것이 없을 때는 쉽게 하나님을 잊어버립니다. 그리고 내가 어둠 속에 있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한 가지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함께 팔 절을 요한일서 이 장 팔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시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쓰노니 그의 계와 너희에게도 참된 것이라. 이는 어둠이 지나가고 참 빛이 벌써 비침이니라. 아직도 이 말씀을 쓰는 순간에도 예수께서는 이미 왔다 갔지만 어둠 속에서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이 말씀의 뜻은 이렇게 교회에 있으면서 예수를 믿는다고 하시, 하면서도 이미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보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어디쯤에 있습니까? 아직 어둠 속에 있습니까? 아니면 벌써 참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믿고 계십니까? 이렇게 세월이 지나가는 것을 보면서 우리는 세월 속에서 그리스도께서 살아계심을 바라볼 수 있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빛이신 예수께서는 이제 우리의 주인이 되시고 이 땅에서 우리를 별도로 구분하시고 주님의 자녀로 선택하셔서 참된 소망과 참된 삶이, 아름다운 인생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이 시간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참 빛으로 사는 성도들에게 당부하시는 말씀이 이것입니다. 형제를 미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 형제를 미워하지 말라. 이 말씀의 본래의 의미는 지속적으로 마음에 분노나 미움을 품고 살지 말라는 것입니다. 마음속에 분노를, 마음속에 믿음을 품고 사는 사람은 아직 어둠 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실 생각보다도 많은 사람이 이러한 어둠 속에 살아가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고 때로는 우리도 그 속에서 헤어나지 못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주 어떨 때 화가 나면은 정말 되는 게 없다는 사람들이 있고, 그래서 때로 차로 돌진해서 많은 사람을 희생시키기도 하고 많은 기물을 부수기도 하고 합니다. 그러한 경우를 보면은 마음속에 분노가 있고 마음속에 미움이 있으면 그야말로 보이는 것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속적으로 이렇게 미워하게 되면은 나중에 사고 치는 것보다도 그 시간 동안 복수의 날을 기다리는 동안 내 마음속에 수십 년을 또는 수날을 칼을 갈고 살아가는 그러한 험악한 인생이 되기 때문에 그 마음이 먼저 죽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평화를 원합니다. 평화를 우리 원하는 우리는 우리의 마음속에 무엇이 있는지 한번 확인할 수 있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조금 전에 제가 마가복음 칠 장을 보자고 했습니다. 마가복음 칠 장에 가면 고르반이라는 것을 예수께서 직접 말씀하십니다. 고르반은 히브리 말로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 다시 말해서 주님께 드린 물로 따로 구별해 두었다라는 뜻입니다. 여기에 이야기의 뜻은 그렇습니다. 어떤 젊은 사람들이 내가 이제 이 돈이나 이 물건을 모아서 부모에게 드렸다, 드리겠다라고 생각해서 모았다가 쓸 일이 있어서 교회에 먼저 내어버렸다. 이 뜻이 고르반이라는 뜻입니다. 자, 문제는 거기까지는 좋았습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것은 그것을 핑계로, 교회에 드렸다는 핑계로 부모님을 전혀 모시지 않는다는 것을 비난하고 있는 것입니다. 함께 마가복음 칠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마가복음 칠 장 십일 절 시작. 너희는 이르되 사람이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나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한 것이 고르반 곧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만이라 하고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다시 아무것도 하여 드리기를 허락하지 아니하니라. 이렇게 말씀하는 그 마음속에는 어떠한 마음이 자리 잡고 있을까요? 보나마나 이것은 존경심이 아니고 허영심, 거짓됨이 마음에 자리 잡고, 자리 잡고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사람의 마음에 대해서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 이십삼 절까지 말씀하십니다. 자, 마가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 이 모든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이 모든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 우리를 더럽게 한다라고 교훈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혹시 우리 속에 이 더럽다고 말하는 것들이 있는, 있지 않는지 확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나라에 수많은 사람들이 있고 그 중에 재벌들이 있습니다. 재벌들이 가장 돈이 많은 사람들입니다. 티비나 매스컴에서 보셨겠지만 그 돈 많은 사람들은 형제간에 편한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보면은 돈 때문에 형제간에 가장 싸움이 많은 사람들이 그 사람들입니다. 덜 받았다. 내가 덜 받았고 내가 부족하다. 그래서 소송을 하다가 때로는 자기도 알도 알지 못하는 시간에 화해도 못하고 가버리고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자신도 우리 자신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가진 것 없고 우리는 좀 그 사람들에 비해서 연약하다고 해서 우리가 형제들 간의 사이에서 그렇게 평안하고 아름답고 형제 우애로 살아가느냐는 것입니다. 우리 속에서도 이런 것이 여전하니 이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제가 알기로는 성민이와 택민이 외에는 전부 이렇게 싸움 속에서 살아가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 마음밭에 시기와 분노와 질투와 비방과 교만함과 우매함들이 들어있어서 마음밭에 자리를 잡고 있으니 우리 속에 하루도 편할 날이 없습니다. 기독교에서는 이런 것들을 칠대 악으로 규정하고 그 중에 가장 심한 것을 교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교만이라는 것도 내가 최고다, 내가 너보다 낫다, 그러한 비교와 우월주의가 결국은 하나님께 도전하는 일까지 생긴 것입니다.
그러한 죄의 씨앗이 우리 모두에게 박혀 있다는 사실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그러한 사람들이 또한 우리 주변에 가득합니다. 그래서 사람을 대할 때는 지혜롭게 말하고 지혜롭게 다가가야 합니다. 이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살아가야 합니다. 최근에 어떤 우리가 잘 아는 허경영 씨라는 분을 취재한 걸 봤습니다. 아시죠? 대통령 출마도 하셨던 사람인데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이 강연장을 쫓아다니고 어, 그분을 추앙하며 따라가고 있습니다. 아마 하늘, 하늘궁인가요? 그런 큰 궁전을 지어놓고 이백만 평인가 되는 주변에 큰 단지를 조성해서 강연도 하고 하는 모양입니다. 그분이 이제 강연을 할 때 일 인당 십만 원씩 받고 또 축복 기도를 해주면 일 인당 백만 원씩 받고 또 대천사라는 칭호를 주면 일억씩 받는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이 이제 자기가 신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기독교니, 기독교 예수님의 능력과 불교의 석가의 능력을 다 자기가 받아서 베풀어주고 자기는 무슨 축지법을 쓰고 어 무슨 공중부양을 한다라고 하면서 사람들을 유혹하는데, 우리는 이 사람보다도 이런 아무런 논리도 어, 이유도 없는 사람을 쫓아다니는 사람들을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 사람들은 왜 그러고 다닐까요? 어떤 사람들은 돈이 있어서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 자기 전세금을 다 팔아서 그런 칭호를 받고 어, 백만 원씩 주고 이렇게 축복을 받았다고 어, 인터뷰하는 것을 봤어요. 우리 사람들 마음속에는 영원히 죽고 죽지 않고자 하는 그런 어떤 영생하고자 하는 소망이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일이면 나의 모든 것을 바쳐서 어, 일할 그러한 각오가 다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사람들의 기대와 탐욕과 욕망은 끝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사람들만 그렇다고 생각하면은 큰 착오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뿌리 내리고 있는 명예와 또한 재산 욕망과 출세욕, 이러한 모든 것들이 우리 자신을 불행하게 만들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다시 한번 점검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나라에서도 가장 잘 나가고 가장 큰 일을 해내고 가장 좋은 자리에 간 사람들이, 더 이상 바랄 것도 없고 원할 것도 없어 보이는 사람들이 타락하고 실패하여 우리의 손가락질을 당하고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마음속에도 없다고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국회의원 하라고 하면은 좀 망설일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시의원 하라고 하면은 시의원 하라고 하면은 금방 내가 그것쯤은 할 수 있다라고 할 거예요. 그렇죠? 네. 아, 아마 하라면 할 거예요. 아, 우리 마음속에 있는 그러한 이 세상에서 외부에 있는 것으로 내 자신의 욕망을 채우고자 하는 그러한 삶이 우리 자신이 아닌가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서 강조하신 것은 참 빛이신 그리스도를 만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참 빛이신 그리스도께서 지금 이미 오셔서 그 빛이 비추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The light is 이미 already shining. 이미 빛이 비추고 있다는 것이에요. 이미 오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에게 비친다는 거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형광등이나 무슨 서치라이트 같은 빛으로 보아서는 안 됩니다. 예수께서 이 세상에 오셨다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예수께서 이 세상에 오셨다는 것은 이 세상에 있는 그러한 우리 마음속에 있는 우리 자신도 해결할 수 없는 죄악들을, 그것들을 이기기 위해서 우리가 보는 데서 십자가를 지셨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빛입니다. 그 빛이 우리 마음속에 비치게 되면은 사람이 달라집니다. 다른 사람이 되고 다른 인생을 살게 됩니다. 우리가 초등학교 때 배웠던 기억에 남는 사람이 있습니다. 슈바이처 박사라고 들어보셨죠? 그 사람은 다 기억하고 학교에서는 박애주의자로 어, 공부를 시킵니다. 그 사람은 독일에서 목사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clears throat> 음악을 좋아해서 아주 음악의 전문가가 됐고 철학 박사 학위를 받았고 또한 신학 박사 학위도 받았습니다.
그리고 선교를 해야 되겠다고 생각하고 늦은 서른의 나이에 의학을 공부해서 의학 박사가 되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신학을 배우고 하게 된 것이 신학 공부를 하면서 예수님을 만났는데 마음속에 있는 예수님이 아니고 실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사랑대로 그 말씀하신 대로 살아야 되겠다라고 자기 스스로 고백을 하면서 사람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 사람이 그렇게 바뀌게 된 것은 생명에 대한 외경심, 생명에 있는 모든 것들은 정말 소중한 것이다. 그래서 심지어는 나무에 이런 침대를 매달면 나무가 얼마나 아프겠나 하면서 그 나무에 침대에 매는 것도 하지 않았고, 벌레가 불에 타 죽는 것을 막기 위해서 문을 다 닫고 못 들어오게 하면서 아프리카에서 평생을 보냈습니다. 지금 가봉이라고 하는 나라죠. 온 세상을 다니면서 노래하고 작곡하고 또는 의학을 베풀고 책을 팔아서 모은 돈으로 아프리카에서 온전히 인생을 다 바치고 그래도 그 어려운 나라에서 구십까지 살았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그리스도를 만나면 인생이 달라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자신들은 그 빛이신 예수님을 같이 믿기 때문에 그 빛이신 예수님을 따라서 살아갈 마음의 채비를 해야 합니다. 이 세상에 있는 것은 결코 우리에게 만족과 행복을 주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이 세상을 여전히 돌리며 운행하시고 운영하시고 또한 사절을 주관하시면서도 우리에게 이렇게 사랑을 베풀어 주시고 또한 미래에 대한 소망을 주시며 이 세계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분이 특별히 선택한 그분의 자녀들입니다. 우리 스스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분을 바라보면서 이제 그분의 자녀임을 우리도 고백하고 가고 그분을 소망하며 그분이 빛이다 생각하고 이 세상에서 살아가야 합니다. 때로 주변의 사람들 때문에 너무 힘들다. 주변의 사람들이 괴롭히고 힘들게 하는 경우가 정말 많이 있습니다.
이해가 안, 안 간다고 할 것이 아니고 오늘 말씀드린 대로 그 사람들 속에 있는 여러 가지 우매함과 어리석음과 비난과 살인하는 마음과 간음과 모든 것들이 있음을 생각할 때 모든 사람이 그렇다라고 생각하며 살아가고 내 스스로 이겨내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신앙이 거기에 미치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도움이 필요하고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후배가 강의를 다니는데 저한테 해준 얘기가 있습니다. 어떤 가정에 할머니하고 늦게 결혼한 두 아들과 부부가 살았는데 늦게 결혼했는데 자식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 어머니가 매일 아침에 기도를 합니다. 정한수를 떠놓고 간절하게 자식을 달라고 기도를 했습니다. 어느 때에 그 소식이 왔어요. 임신이 된 거예요. 그 할머니가 너무 간절하게 기도를 하는 바람에 할머니에게 임신이 됐다. <laughs> 이런 얘기를 친구가 해줬습니다. 설교를 할 때 항상 이런 연속보다 재미있게 하려고 노력합니다. 세상 사람들도 무엇인가를 이루기 위해서는 간절히 기도하고 간절히 원해야 된다라고 책을 쓰고 어, 광고를 하고 또 교육을 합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그리스도의 자녀로서 많은 시간을 어, 주님 앞에 드리고 주님을 따라 사, 나섰다고 하면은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를 따라 사는 삶으로 변화가 되어야 합니다. 아까 육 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이 장 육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의 안에 산다고 하는 자는 그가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우리가 따라가야 할 목표는 이것입니다. 우리가 부족하기 때문에 기도하면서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그 하나님, 그 예수님을 나의 주인이라고 고백하며 그분께 기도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그분을 나의 참 빛으로 우리가 받아들이고 우리가 믿을 때에 우리의 인생은 변화됩니다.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우주를 창조하시고 운행하시는 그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라고 생각할 때에 나의 외모나 나의 가진 것과 나의 현재 누리는 것들은 아무런 것이 되지 못합니다. 추락, 어, 초라한 것들 뿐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정말 그 온 우주를, 우주를 창조하신 분이 나를 이끌어 가시는 그러한 길, 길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분이 우리의 빛이 되어 우리의 앞길을 비추시고 끝내 우리를 천국으로 이끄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분을 바라보고 그분을 궁금해하며 그분을 따라서 살아가도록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고백했습니다. 나는 주님의 자녀라고, 주님은 나의 아버지라고, 친절한 나의 아버지로 받아들였으니 그분의 말씀대로 살려는 애쓰는 노력이 나에게 있어야 합니다. 빛 안에 있는 우리 자신을 발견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발견할 때 우리의 삶은 가벼워지고 나의 앞길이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한 주일간 주님을 깊이 묵상하며 주님께 나아가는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